광주에서 일정을 마치고 이제 제주도로 가기 위해서 저는 광주공항에 왔습니다. 광주공항은 처음 와보는데 규모가 상당히 작네요. 들어오면 1층에 바로 체크인 카운터들이 보이고요. 이용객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체크인 카운터는 좀 한가합니다. 공항 내부도 넓지가 않아서 한눈에 다 들어올 정도의 규모로 되어 있네요. 자, 저희는 쏘카 셔틀을 타고 쏘카 스테이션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예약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이 대여 구역이고요. 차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전기차 충전기도 있고 저 앞쪽으로 반납 구역이 있습니다. 반납 구역이 더 넓네요. 차량이 아주 많습니다. 이 앞쪽에는 지금 다 전기차 충전 중이고요. 타자! 엠스테이제주. 여기는 서귀포에 있는 엠스테이제주 호텔입니다. 올레시장 바로 옆에 있는 호텔이고요. 네. 저는 지금 디럭스 더블룸을 예약을 했습니다. 조식 포함해서 가격은 65,000원에 결제를 했고요. 네. 욕실은 욕조는 따로 없고요. 그냥 샤워룸하고 이렇게 세면대가 있습니다. 옷장하고 네, 냉장고에 간단하게 생수 들어있고요.
이쪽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판 놔드릴까요?
네네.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삼겹살인가?
응? 끝에 있는 게 항정살인 것 같고, 요거 항정살이고
항정살이랑 꼬들살은 뭐야? 이게 꼬들살인가? 아, 꼬들살 안에 있나봐요.
그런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먹고 추가로 뭐 먹을 거면 이제 그냥 1인분, 2인분씩 시키면 될 것 같아요. 밥 양이 어마어마한데 이거? 어제는 밤에 체크인을 해서 이쪽 창문 view가 안 보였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쪽이 한라산 view였습니다. 지금 한라산이 오늘 구름이 많이 없어서 한라산이 지금 잘 보이고 있어요.
하늘 진짜 맑다 그래.
아, DT네, DT. 야, 이거를 따면 어떻게 될까?
양아치.
그치. 점심을 먹으러 고등어 쌈밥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애월에 있는 이춘옥 원조 고등어 쌈밥집이고요. 앞쪽에 주차장이 있고 바로 해변가하고 맞닿아 있어서 음식 맛도 좋지만 일단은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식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타이밍이 좋았어요. 자, 자리가 다 금방 차네.
원래 옛날에는 이쪽에 없었어, 이렇게. 이 옆에를 이렇게 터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자고 있나?
고등어도 많고.
잘 뛰는데요?
이거 봐, 소라 꼬치. 오.
그래도 뭔가 어제 느낌보다는 더
재래시장 같은.
재래시장 느낌이잖아. 이런 것도 막 있고. 우리는 이쪽으로 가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서 봐가지고 과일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살 거면 여기서 사는 거지.
드시고 가셔.
응?
홍매향은 뭐야?
저거 나도 처음 봤어. 황금향 처음 봤어.
그냥 맛있어요. 구경하세요. 지금 제철이에요. 한참 제철.
황금향 가격 어떻게 해요?
5kg 상자가 이거 40개 넘게 들어가는 게 이런 게 25,000원. 요 사이즈예요.
5,000원이요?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너무 자라도 까먹기가 사납고요. 요 사이즈 좋아요.
한번 먹어봐봐.
드셔보세요. 가격도 좋고.
황금향을 샀습니다.
여기가 또 하겠네.
요거 떡도 되게 유명해. 오메기 떡. 와, 블랙핑크 나왔었대. 아, 저 사이즈가, 와, 저렇게 다 포장해가지고 가져갈 수 있으니까.
갈치가 야, 뭐야 이게? 심해어예요? 심해어?
그러니까 장대, 참돔. 아니요, 먹었어요. 네네네. 소카존에 차를 반납을 하고 다시 셔틀을 타고 공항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네, 셔틀버스 시간표도 있고요.